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샌즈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은 좀비고등학교. 오늘은 감염 모드 7편입니다. 오늘의 맵은 카페테리아입니다. 카페테리아는 맵 전체가 좁기 때문에 좀비한테 유리한 맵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신 숨을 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.
나 편집하는 법 알아냈는데 너무 복잡해.
그쵸?
편집할 수 있는 건 알아냈는데 너무 복잡해.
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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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. 야.
<laughs> 왜?
야, 누가 그렇게 잘하는 척 하랬어. 하나도 안 잘하는데.
맞아, 특수야.
뭔 소리야. 맨날 샌즈팀 만들어주고.
야, 일로와. 야, 야.
<laughs>
야, 일로. 야, 부하 생겨야겠다.
내가 부화될게.
야, 초롱아, 일로 와라.
어디야?
야, 초롱아, 일로 와. 야, 얘 양각 잡아야지 잡을 수 있어.
어딘데, 어딘데?
<laughs> 나 지금 여기 달걀 있는 곳.
달걀?
어. 야, 일로 와. 야, 나한테 잡혀야 돼, 너. <laughs> 얘 지금 양각 잡아야 잡을 수 있어. 니가 글로 가.
야, 여기.
야, 일로 와.
<laughs> 오케이.
무빙 하려다가 죽었죠?
난 부화만 할게.
저 치사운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따라오지 마.
저 치사운 초롱.
따라오지 마. 치사한 초롱 싫어.
<laughs> 치사운 초록색. 저 치사운 초록색.
야, 초록색이래, 너. 야, 너 보고 치사한 초록색이래. 야, 여기 나 있어.
그래?
야, 여기 나 있어. 오지 마. 야, 여기 나 있거든. 쟤가 너 보고 치사한 초록색이라고 했는데 내가 안 내줄게.
응.
아지.
쟤가 <laughs> 너 보고 치사한 초록색이라고 했거든.
그래? 쟤는,
아직 나가 밖으로. 아,
응?
저기요? 방금 쟤가 너 보고 치사한 초록색이라 했거든.
응.
여기 없어.
그래? 그럼 걔는 양치질이야.
양치기.
아니, 걘 치질이야.
양아치.
<laughs> 뭔 소리?
양아치, 양아치, 어디 있니?
유튜버가 왜 욕해, 사람아.
어?
응?
<laughs> 뭐지?
어? 오늘은
야, 오늘도 3분 컷 되는 거 아니야?
아니면 4분 컷.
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! 호이. 오케이. 야, 초롱이. 초롱이야.
똥구멍.
똥구멍.
나 좀비 3개
초롱아.
이런 똥구멍.
잡았다.
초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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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롱아. 방금 초롱이가 지나갔어.
어?
송이가 지나갔다고?
근데 지금은 안 보여.
보이면 말해.
응. 오, 지나갔어.
응?
지나갔어, 지금. 안 보여.
여기에 뭐 보여?
아니, 안 보여. 소리만 들려. 지금 물음표야.
이젠
힌트.
안 보여.
응? 나 위치 알 것 같아.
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뭐야.
응, 아니야?
갑자기 멀어졌어. 갑자기 멀어졌어. 보인다.
어디야 대체?
어딘데?
몰라, 나도 어딘지.
아, 힌트만 주면 안 되나?
안 돼.
수천 번 찾아도 모를 것 같아. 응, 날 것 같아.
어?
응?
설마 이거 나 승리가?
심리 각이야, 너.
오케이, 3부 컷 아니죠? 3분 컷 아니죠? 아직 두 판, 한 판 더 남아있죠?
아, 힌트 주면 안 돼?
아니, 두 판 더? 안 돼. 아니, 그래도 내가 방송 찍고 있는 건데 내가 너무 쉽게 죽으면 너무하지 않니?
그러네.
알겠어.
알았어, 5초 되면 나갈게, 5초 되면.
나 방금 전에 뭔가를 봤는데.
안녕?
어, 거기 있었어?
응, 나 안 잡혀?
어,
응, 나 안 잡혀.
나 스피드 썼는데?
나 화살 쐈어, 이 녀석아. 아니, 따라오지 마라.
아, 내가 좀비면, 형 좀비면, 아니, 진짜 안 잡을게, 안 잡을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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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니, 아니, 가라고, 빨리. 가라고, 가라고! 아, 진짜 말을 안 들어.
안 잡을 거야. 나 어차피 특수형만 약 올릴 거야.
아, 진짜. 그래도 한 판 더 남아있을 거야.
아니에요. 이게 막판인데요. 이게 지금 4 돼 있었는데.
응? 특수.
어차피 더 남아있잖아요.
아, 얘들아, 나 방금 방송 키기 전에 내가 절대 따라오지 말라고 했잖아, 이것들아.
이 것들이라니, 이거사.
그럼 이것은 뭔데?
여기 숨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난 지금 샌즈랑 같이 있었던 장소 거의 근처에 있어.
여기 숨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하, 시작 지점. 뚜루, 전 지금 여기 절대로 못 찾는 곳에 있어요.
아무도 거기 안 가봤어요?
방금 숨었던 곳이야?
아니요, 방금 숨었던 곳 아닌데요.
아, 저 좀비 아닌데.
<laughs> 그래도 보여줄 수 없어.
보면 안 돼요?
아, 나 망했어. 나 엄청 못한단 말이야.
그럼 내가 보여줄 수 있대.
응?
그대로 인간의 승리?
어디 있는 거야, 사람들이?
몰라, 나도 지금 알 수 없는 곳에 있어.
특수한 위치 알려줘봐.
싫어.
여러분들 또 제가 너무 숨어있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재미없으니까 저의 깐뜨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지금.
안 들어, 안 들어 나와.
저 옆에 있는 핸드폰 화면에 그거를 잘 봐가지고. 너 설마 여기 있구나. 오, 여기 있구만. 야, 여기 있거든.
나 어제 졌어. 3, 2, 1, 얼로와.
짜잔.
오, 인간의 성의. 오, 그래도 7분 남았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게 7편이었나? 그럼 8편에서 만나요. 그럼 빠이.
바이.